Good luck. Have fun.
나 순간적으로 랠리 포인트 여기 찍게 했던 거 여기로 바꾸면서, 아, 맞다! 아, 돈 나가는데! 딱 하면서, 아, 돈이 안 나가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아몬이 울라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이고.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아무 맵이나 촉수만 가지고 클리어? 글쎄요, 그거는 그냥 별로, 그냥 딱 재밌을 것 같진 않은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Nope, no building there.
근데, 제가 협동전으로는 안 해봤는데, 자유의 날개 캠페인 있잖아요. 그 죽음의 밤이 모티브가 된 자유의 날개 캠페인 임무. 제가 거기서는 80일 정도까지 버텨봤거든요. 근데 협동전은 될지 모르겠어요.
CC's upgraded.
아무맵이나 알라라크 땡 분광기로 클리어? 글쎄요. 그거는 땡 분광기가 요즘도 괜찮나? 제가 옛날에 알라라크 출시됐을 때 한 번 정도 해본 적은 있는데, 모르겠네요. 근데 저는 뭔가 좀 사령관의 플레이보다는 맵에서만 할 수 있는 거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땡 분광기 같은 거는 어떤 맵에서든지 할 수 있잖아요.
Your add-on's done.
근데 천상석 과부하는 천상석 맵에서만 할 수 있고, 그래서 특정 맵에서만 할 수 있는 플레이를 좀 해보고 싶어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리고 특정 사령관의 플레이가 강제되는 그런 거는 어떻게 또 굉장히 예민하게 다가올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트롤이냐 예능이냐로 또 갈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하고 싶지 않네요.
Research finished. Add-ons finished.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No handouts. Make more depots.
아, 보고 왜 이렇게 막히냐. 죽음의 밤 20일 버티기는 제 컴퓨터가 버틸 수 있다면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아니고. 아, 유즈키 유카리님 안녕하세요. 돌연변이는 오늘 했어요. 가라! 아니! 가단! 아니, 가단이 이걸? 자, 이번 주 돌연변이는 많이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정말 짧게 했습니다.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자, 히페리온 아끼도록 할게요. 안쪽 천상석이 점령되기 시작할 때 그거 지키는 용도로 보내겠습니다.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은폐 유닛이잖아.
Need more energy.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아, 하필이면 내가 방금 그걸 지게를 떨고 다니. 안 돼! 아, 암흑기사 이동속도 너프가 시급하다. 아, 이걸 쫓아온다고? 와, 얘 이동속도 몇이야?
그래, 날 팔로우했군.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모두들 날 팔로우하지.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요즘 레이너 열의 아홉은 땡 전순이라고요? 저 진짜 땡 전순가, 그냥.
병력이 현저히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천상석 하나가
자식들, 내가 이걸 위해서 아껴뒀던 히페리온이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그냥 나몰랑 아몰랑 하면서 땡전순 가는 사람들 진짜 싫어해요. 아, 근데 아, 될까요 이게? 레이너로? 아니, 히페리온이랑 밴시로 여기가 싹 정리가 될라나 모르겠는데 고대혼종까지 깔끔하게 다 잡아야 돼. 아니, 뭐가 이렇게 많이 몰려와! 그만 오세요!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멈추지 마십시오.
여긴 순조롭게 확보했다.
잠깐만, 여기 밑에 뭐 돌아다니는데? 아, 암흑기사! 암흑기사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laughs> 잡았어! 다 잡았어! 됐어, 됐어, 됐어. 암흑기사 다 잡았어요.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아몬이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조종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신성 모독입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피조물을 파괴하십시오.
Whoa. Need more energy, little guy. Need more energy.
아, 잠깐만. 아, 암흑기사 또 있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왜 지게로봇을 떨굴 때마다 암흑기사를 만나는 거죠? 아, 제발 저리 가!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40. 아, 제발. 아, 그 와중에 의무관만 잡는 거 엄청 화나요. 아, 진짜 너무 화나.
Attack!
아, 잠깐만. 아니, 사령부 하나. 아니, 부대장 안 하고 있었잖아.
Our allies are in combat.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계속하세요.
Whoa, need more energy. Add-ons finished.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자, 아직, 아직, 아직. 잠깐만, 스캔 한 번 있나? 저쪽에 나무기사 하나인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어? 오, 과학선.
CC's upgrade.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케이, 히페리온 한 번 더 있고요. 안쪽 천상석 한 번 더 방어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8 minerals at a time. Need more energy.
밴시공습 준비 완료. 천상석 5개 중 3개를 차지했습니다. 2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오, 소환? 오, 이걸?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Add-on complete. No handouts. Make more depots. Your add-ons. Hey, your space construction vehicles are under attack.
동맹이 목표를 점령하기 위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계속하세요.
아, 깔끔하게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다 잡아야 돼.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왜 또? 아, 정말! 그만 와라, 좀, 암기사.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Whoa.
천상석 쪽에 벙커 지어두는 게 어떠냐고요? 괜찮은 생각 같은데.
깜짝이야.
하나씩만 지어둘게요.
안 좋은 일인가요?
이거는 보고 지었네.
우리 병력이 현장에 배치되어야 목표를 할 수 있습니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Our allies are in combat.
아직 야마토포 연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누워서 떡 먹기지.
잠깐만. 됐어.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Our allies' base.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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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비벼! 야, 레이너 해병으로 비벼!
천상석 것입니다.
레이너, 네 해병의 강력함을 보여줘! 아니!
네 번째 천상석을
엄청 강력한 게 나와버렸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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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과부하만 안 되면 되잖아. 그쵸? 됐죠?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생각보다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아이, 고인물이라뇨. 이 정도는 솔직히 어렵지 않잖아요. 솔직히 레이너 빨인데 이거. 히페리온. 이거는 제가 적을 처치하지 않고, 천상석 먹는 데만 집중을 한 평화주의자라는 의미입니다. 좋아요. 아, 평화 시켜버렸군.